먼저 가장 대표적인 비만약을 들자면 흔히 나비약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향정신성 식욕억제제를 언급할 수가 있는데요. 향정신성 식욕억제제는 교감신경계를 흥분시켜서 식욕을 통제하고 배고픔을 잊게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타의 어떤 비만약보다 식욕억제를 시키는데 효과가 뛰어난 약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래에 큰 문제를 일으켰던 나비약, 눈사람약도 향정신성 식욕억제제 비만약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 말씀드릴 비만약은 요새 가장 핫한 비만약이죠. 위고비나 삭센다 같은 지엘피 원 유사체 비만약을 들 수가 있는데요. 지엘피 원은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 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인데 혈당 조절에 중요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글루카곤 분비를 억제시켜서 식후의 혈당의 상승을 막고 식욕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요. 위고비나 삭센다는 이러한 원리를 통해 식욕을 통제해주는 비만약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거 외에도 지방 흡수를 억제하는 지방변약 뭐 이렇게 말씀하시죠. 제니칼 같은 지방흡수 억제제 등은 최근에 다양한 기전을 가지고 있는 비만약들이 다수 나와서 많은 분들이 처방을 받고 계세요. 이런 제니칼은 말 그대로 지방 흡수를 억제해주기 때문에 지방이 흡수가 안 되게 해서 대변으로 나가게 합니다. 다음으로 비향정신성 식욕억제제가 있는데 대표적인 예로 흔히 말하는 콘트라브라고 아마 많이 또 들어보셨을 거예요. 콘트라브가 있는데 얘는 이제 두 가지 성분을 합쳐놓은 거고, 얘의 작용은 식욕 억제에 중추신경계를 자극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식욕 억제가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